가장 사악한 죄수? 어? 쪼꼬야! 배꼽 경찰 아저씨가 아기가 됐어.
어, 아기가 됐다.
뭐야? 어, 쪼꼬야!
오, 뭐야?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졌어?
엄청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근데 우린 왜 또 갇힌 거야?
그러게, 우리 왜 갇혔지?
쪼꼬만 가두면 되는데.
아니, 오빠만 가보면 되거든?
아니거든?
아니거든?
우리 어쨌든 빨리 감옥에서 탈옥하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저씨가 아기가 됐으니까 탈옥하기도 쉬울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은데?
좋아, 이쪽! 흐! 흐! 나를 따라와라. 이쪽, 이쪽, 이쪽.
간다, 간다, 간다.
여기! 버튼을 누르면, 오, 길이, 어이구, 무시무시, 어이구.
우와!
역시 감옥은 무시무시하구만.
어.
그러니까 나쁜 일 하면 안 되는 거야!
오!
왔다. 어, 저기 있다. 쪼꼬야!
어?
근데 저 아기 경찰이라 되게 쉬울 것 같은 느낌인데?
엄청 귀엽다.
버튼 눌러볼까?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오, 따라온다, 따라온다.
가자, 가자. 여기, 여기 올라가.
우와, 여기 로켓도 있고 막 그렇다.
어, 뭐야?
어, 뭐야? 어?
쪼꼬야, 사이렌 헤드 경찰?
어?
어, 진짜 베리 경찰도 가뒀다고, 저 아기가!
어?
쪼꼬야, 사실 저 아기 엄청 무시무시한 경찰일지도 모르겠는데?
그런가 봐.
오, 우리 조심조심 탈옥하자. 좋아, 조심조심 탈출. 살금살금.
살금살금.
오, 떨어지면은 잡힐 것 같아요. 헛, 됐다. 점프하고 이쪽으로.
헛.
쪼꼬야, 들어와.
어?
저 아기 경찰
오!
사실 엄청 무시무시한 경찰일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어, 화장실에 왔다. 화장실 하나씩 열어봐. 열고. 와, 냄새!
어, 냄새!
아, 냄새!
아, 냄새, 아, 냄새.
아, 여기다. 가자! 야!
어, 냄새. 아, 오빠 방구 꼈어.
화장실 아래로. 어, 변기통 이리 떨어졌는데?
어, 그러나?
쪼꼬 방구 냄새를 참고
오빠 방구 냄새를 참고?
탈출해야지.
어, 냄새나.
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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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여기 무섭구만. 오, 오, 내가 다리를 없앴어요?
어! 오빠가 없앴어.
<laughs> 아, 그래요? 미안해요. 아, 이거 같이 없어. 오, 뭐야, 뭐야. 쪼꼬야, 무슨 소리야?
오, 오.
오, 여기 너무 무서운데?
온다, 온다.
해골.
어, 어,
오, 오, 무서운 소리도 나는데?
어, 어, 오빠, 오빠, 같이 가.
와, 뭐야? 깜짝이야. 쪼꼬야, 방금 저기서 굴러온 것 같은데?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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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숨었다가 지나가면 가. 오케이. 여기 숨어, 숨어, 숨어. 밀지 마, 밀지 마.
오빠 밀지 마.
숨었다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됐다.
안 돼, 안 돼. 어, 무서워.
어, 조심, 조심. 쪼꼬가 바깥쪽에 있어서. 가, 가.
쪼꼬 무서워하니까. 됐다, 됐다, 됐다.
무서운데 왜 바깥에 있어?
그래야지 다음번에 더 빨리 가지.
아, 그런가?
쪼꼬 다리가 짧아가지고.
어, 뭐야?
아기 경찰 여기 와 있는데요? 와, 안 돼! 안 돼! 쫓아오지 마!
오지 마!
어디 가야 돼? 어디가? 여긴가 보다. 여기 화살표 있다. 이거 눌렀어. 와, 쫓아온다!
오, 안 돼!
안 돼! 쫓아온다! 쪼꼬 잡혔나 보다!
잡혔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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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여기! 됐다. 와, 조금해서 여기 못 올라오는구만.
오빠 나 갖고.
쪼꼬도 조그만데? 올라오네?
나 올라갈 수 있거든? 나 엄청 크거든?
<laughs> 쪼꼬가 아기까지는 아니구만. 그냥 다리가 짧은 거지. 여기 뭐야?
오빠가 다리 더 짧거든?
화살표가 저쪽도 있고. 여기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눌러! 헛! 됐다.
어, 뭐야?
나 올라가요?
나도.
쪼꼬 올라와요? 올라오네. 쪼꼬는 역시 조금 해가지고. 우리 밖에 나왔나? 아가 아니네.
이거 뭐야?
나 하늘인 줄? 여기가, 아, 매점은 닫혀 있는 것 같고 이쪽으로 가야 되나 봐. 아! 음료수를 마시면 힘이 나지. 우와, 빨라졌다.
오!
예! 오, 오.
오, 뭐야? 오!
허허허. 슈, 슈, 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쪼꼬 지나, 쪼꼬 잘하나.
안 돼. 갑니다. 오! 오! 오!
쪼꼬 잘하나.
오! 떨어졌네.
<laughs> 쪼꼬 잘하나 좀 보려고 그랬는데 역시나 떨어지는구만. 통과! 쪼꼬야! 타이밍 맞춰서 이렇게 점프 점프 하면은 아주, 방구, 아트르박.
어우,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
<laughs> 너도 할 거거든?
오빠 냄새나.
그 음료수 마시면 트름하게 돼 있어.
오! 됐다, 됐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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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딘가 왔다.
오! 오!
뭐야 이거?
오, 대박이다. 아.
탈출할 수 없습니다라고? 할 거거든?
탈출을 왜 할 수 없어.
쪼꼬야!
오빠, 나 가고 있어.
왔어? 왔다. 저기 아기 경찰 무시하고 이쪽으로
뭐야?
와. 진짜 문 닫혔. 아.
오빠.
아니야, 여기 위로 가자. 여기 사다리가 마침 있네. 됐다. 헛! 아이고, 아이고! 쪼꼬가 나 밟아버렸어. 헛!
오빠 먼저 가.
됐다. 내가 먼저 가야지. 뿌! 방구를 끼지.
아, 냄새나.
<laughs> 이건 뭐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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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점프, 점프.
대박, 가다, 가다, 가다.
점프 안 하면 미끄러지는, 점프 안 하면 미끄러지는 곳이니까. 오케이! 끝까지 오면은 여기는 안 날린다. 그리고 올라가.
오!
이쪽은 뭐 있는 거지? 오케이. 훗. 이쪽으로 가서 이리 가서 쪼꼬야 여기로 와. 그리고 헛! 오, 됐다.
일로 가서?
위로 올라가나? 아, 여기다. 나 따라와.
어? 어?
올라가. 됐다.
올라가?
여기, 여기, 여기. 그리고 이렇게 뛰는 거지. 여기다! 밸브를 닫으래. 밸브? 아, 그래야지 이 뜨거운 바람이 멈추나? 밸브 닫자. 첫 번째 밸브를 닫았어요. 멈췄다. 오케이. 밸브 아래쪽에 있다.
지름길!
오케이. 지름길로 통과. 오, 바닥 조심해요.
오, 무서운데.
우리가 올라온 데네, 저기. 이쪽으로 가서 잠가.
써?
오케이. 그럼 다 잠근 것 같은데?
좋아, 다 잠궜어.
오, 오, 그냥 점프를 했더니 떨어질 뻔했다. 쪼꼬였으면 떨어졌겠지? 다리 짧아가지고.
안 떨어졌거든?
나는 점프 성공했는데. 됐다. 여기 다 멈췄어. 밸브를 잠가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걸 멈추게 했으니까 지나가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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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나 따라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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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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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헛, 이렇게 점프. 나처럼 하면 돼요? 떨어지지 말고.
됐다.
이렇게. 여기 또 무슨 바람이 부는데요?
무슨 바람이 부는데?
여기 왠지 바람에 쓸려서 내려갈 거 같아. 오! 오!
오!
오!
오!
오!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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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다, 가다, 가다.
오! 됐다.
제발, 제발, 제발. 한 번, 한 번.
오! 오!
오!
쪼꼬야! 야! 오!
안 돼!
멈출 수가 없어.
떨어졌어! 아.
<laughs> 쪼꼬 왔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여기도 바람이 부는데?
바람이 왜 이렇게 불지?
이건 무슨 바람이야? 오! 위로 날아가진 않아. 아, 저기로 가야 되나 봐. 저기 화살표 보이지?
보인다, 보인다.
슉. 오, 꼬리! 한 번에 꼬리.
호!
쪼꼬 실패? <laughs>
실패! 쪼꼬 간다!
쪼꼬 역시 실패구만. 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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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쪼꼬야?
오빠.
나 여기 식당으로 온 거 같은데요? 카페테리아?
카페테리아?
여기 아기가 여기도 있는 건가?
아기 요리사.
아, 있다! 셰프 옷을 입었어.
온다, 온다, 온다.
저기 음식 무기, 음식 주카래. 음식 바주카인가 봐. 이거 챙겨, 챙겨. 챙겼다! 챙겼다, 챙겼다. 덤벼! 오케이, 명주!
오!
오!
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아하, 하지만 쪼꼬처럼 다리가 짧아가지고 나를 따라오지 못하는구만. 헛.
아니거든?
어허! 허, 마지막! 뽕뽕뽕. 예! 쓰러뜨렸지. 쓰러뜨려. 뭐 주는 거 아닌가? 이쪽인가?
오, 쓰러졌다, 쓰러졌다.
쪼꼬야, 이쪽인가 봐.
어디? 오빠 맞춰.
여기, 여기.
오빠 맞춰. 오빠 맞춰. 오빠 맞춰.
너 맞춰. 쪼꼬 맞춰.
오빠 맞춰. 오빠 맞춰.
이거 먹으면은 살찐다?
안 살찌거든. 이거 토마토였거든.
여기 밑으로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인데? 와우! 뭐야?
뭐야, 뭐야. 오!
앞으로 하고 있어야 돼. 슈!
내가 오빠보다 더 빨리 간다.
달려가는 거야, 이거. 도도도도도도도.
우와, 어.
와, 뭐야? 떨어지는 줄 알았네. 오. 여기 뭐지?
어, 일로 가는 건가 봐.
그런가 봐.
샤워가 여기 있어.
쪼꼬가 먼저 올라가. 오케이. 조심해요.
오케이. 엉덩이 힘줄 것 같아.
조심.
어, 똥 나올 것 같아.
조심해요. 안 돼! <laughs> 야.
<laughs>
조심하라고. 여기가 위로 올라가.
오!
와! 아, 저거 레이저! 레이저 피해요!
오!
오, 피했다. 피했다, 피했다. 오, 레이저 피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피했다. 쪼꼬가 나보다 먼저 올라갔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옆에 있구나. 잘 피해요. 오, 됐다!
오, 됐다. 어.
여기 또 뭐지? 또 감옥 안에 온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저쪽 아니고 이쪽인가?
건너가.
밟으면 떨어지나? 빨리 지나가. 안 떨어지네?
어.
뭐야? 쪼꼬야, 아기 경찰이 로봇이 돼버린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 엄청 커졌어.
아,
무서워지고.
보스를 쓰러뜨리래. 아니, 로봇을 타는 게 아니라 자기가 로봇이 돼버렸어?
우와!
오! 쓰러뜨려, 쓰러뜨려.
토마토 던지고.
기술 쓰기 전에 쓰러뜨려.
햄버거 던지고.
정확히 배꼽에다가 맞춰.
햄버거 던지고. 토마토 던지고.
배꼽 데미지 2배. <laughs> 배꼽 데미지 2배.
사과 던지고 던져. 파인애플 던지고.
오, 오, 잡히면 어떻게 되나? 궁금한데? 오, 한 방이네. 쪼꼬야, 잡히면 한 방이야, 한 방.
어!
됐다.
어.
<laughs> 쪼꼬 괜찮아요?
나 괜찮아요.
같이 쓰러졌어요?
나 같이 쓰러졌어요.
<laughs> 가자. 이 차 타면 되나봐. 오, 뭐야?
뭐야?
오, 왔다!
왔다! 와, 왔다!
예! 왔다! 아, 우리 탈출 성공했네.
아, 좋아, 좋아.
여기 다시 감옥으로 갈 수도 있네?
어, 그러네?
뭐야? 다시 올 수 있잖아? 뭐야? 야, 저리 가! 얘 왜 있어?
오!
저거야. <laughs> 우리 탈출 성공했으니까 이쪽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쪼꼬야, 아기!
아!
배꼽 베리 아저씨가 아기가 된 거 재밌네.
응, 재밌었어.
우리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 또 같이 해요.
응!
오케이, Takju Choko 함께하는 재미난 로블록스. 그럼 안녕!
안녕!